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오늘 설날을 맞아서 국민의힘의 원외 당협위원장 팔십 명이 윤석열 대통령에게 편지를 보냈습니다. 자, 이 설을 맞아서 윤석열 대통령이 자, 이 쓸쓸하게 혼자 차가운 방에 있는 상황에 대해서 자, 이 당협위원장들은 윤석열 대통령을 응원하고 그리고 끝까지 지켜드리겠다 이런 메시지를 보낸 겁니다. 자, 국민의힘은 지금 굉장히 아주 어중간한 그리고 혼란스러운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. 다 당의 지도부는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공식적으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뭐 이 협력 그리고 응원 이런 걸 하지 않고 있습니다. 대통령이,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을 당한 그 상황들 뿐만 아니라 윤석열 대통령이 구속 체포되는 상황에서도 당 원외 이 지도부는 윤석열 대통령 선을 그어왔지만, 그런데 국민의힘 의원들 개개인 이름으로 윤석열 대통령이 이 한남동에서 체포될 당시에 마흔여섯 명까지 가서